할렐루야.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좋은 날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상처 한 번 없이 살아온 사람이 있을까 생각해보면 아마 그런 사람은 없을 겁니다. 통계적으로도 전 세계 70%의 인구가 한 번 이상은 평생에 트라우마를 경험한다고 합니다. 여러 가지가 있겠죠. 최근에는 곳곳에서 전쟁의 소식이 들려오고 또 엄청난 또 자연재해, 또 폭력 사태, 큰 사건들이 일어나면서 많은 트라우마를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나라는 국내 연구에 의하면 98.8%가 최소한 한 번의 어떤 이런 충격적인 일들을 경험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로 인한 외상후 스트레스, PTSD에 의한 정신적 질환을 겪는 사람도 9%에 달한다라는 조사 결과가 있습니다. 다 겉으로 보기에는 아무렇지도 않아 보이지만 조금만 들여다보고 서로 이야기 나누다 보면 다 마음의 고통을 갖고 있고, 또 어떤 사람은 자신이 기대했던 일이 하루아침에 무너져서 너무나 처참한 마음의 상태로 인하여 고통당하는 사람도 있는 것입니다. 그럴 때 우리 마음에 이런 기도가 됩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좀 들여다보세요 라고 말하게 되시오. 이렇게 마음에 상처가 있을 때 하나님 앞에 우리가 기도하게 됩니다. 하나님, 제 마음을 고쳐주십시오. 제 마음이 너무 아픕니다. 이럴 때 오늘 시편 147편 3절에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상심한 자들아, 내가 너희를 고쳐주겠다. 너희의 상처를 내가 싸매주겠다. 하나님은 그냥 지나가는 말로 아유, 힘내세요. 잘 될 겁니다. 그렇게만 인사치레 하시는 분이 아니고 실제 우리의 상처난 마음을 위로하시고 치료하시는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그럼 그 하나님은 어떻게 우리를 치유하시는가? 첫 번째는 하나님은 우리의 상한 마음을 늘 외면하지 않으신다는 것을 우리가 늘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성경에 나오는 이 상한 마음, 상심한 자들에 대한 마음은 어떤 마음이냐? 마음이 부서진 상태를 말합니다. 마음이 부서졌다. 무슨 말입니까? 완전히 믿음조차도 잃고 산산이 깨어져 가지고 참 보통 보면은 교회 다니면서도 큰 일을 겪으면은 믿음이 하나도 없는 사람처럼 말하는 경향이 종종 있습니다. 너무 고통스러우니까. 제가 아는 성도님은 이제 20살 간 넘은 아들이 있었는데 아들이 그 오토바이 사고가 참 무섭거든요. 그 오토바이를 타고 가다가 사고를 당했습니다. 그래서 머리를 크게 다쳤죠. 뇌가 보일 정도로 머리가 깨어졌습니다. 그래서 이제 응급실로 갔고 큰 대학병원에서 이제 상태를 보는데 도저히 살기 어렵다. 이렇게 이제 의사들은 다 이야기를 하고 참 교회에서는 기도밖에 없죠. 기도하는데 그 어머니의 마음은 그 누가 표현할 수 없는 그 고통을 누가 알겠습니까? 그 마음을 하나님 앞에 토로하면서 기도하는 소리를 제가 들었는데 참 듣는 사람도 너무 가슴이 아프더라고요. 그런 상태가 마음이 무너진 상태죠. 산산이 깨어진 상태죠. 어떻게 해야 할 수 없는 거죠. 의사도 할 수 없다는데 어떡하겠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는 방법밖에 없었던 거죠. 이럴 때 우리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신다고요? 내가 너희를 고쳐주겠다. 할렐루야. 이거는 단순한 의학적 치료를 넘어서 우리 영혼 깊은 곳까지 하나님은 만지시고 우리를 고치신다는 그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여호와 라파, 야훼 라파라고 할 때 그 라파는 육신의 질병만 치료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모든 영혼육을 다 치료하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를 가까이 하시고 충심으로 통회한 자를 구원하신다. 이렇게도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그렇게 고통 가운데 있을 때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외면하지 않으시고 우리 곁에 오셔서 우리의 상심한 마음, 부서진 마음, 깨어진 인생, 눈물로 잠 못 이루는 우리의 영혼 심령을 가장 먼저 찾아와 주시고 치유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두 번째 하나님은 어떻게 하신다고 했어요? 상처를 싸매 주신다 그랬습니다. 상처를 싸매어 주신다. 그 말은 돌보고 간호해 준다. 부드럽게 감싸 안고 물리적인 그 상처뿐만 아니라 영적인 그 정서적인 모든 상처를 어루만져 주시고 치유하신다는 거죠. 이사야 53장 4절에 보면 그가 우리의 질고를 지고 그랬습니다. 우리의 질고를 대신 지어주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이사야 61장 1절에 보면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임하셨으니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시며, 우리 예수님은 우리의 마음의 깊은 상처도 치유하실 뿐 아니라 우리의 육체도 치료하시는 분이시죠. 그러니까 마음의 치료자가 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단지 우리를 낫기를 바란다 라고 말씀하시는 그런 분이 아니라 직접 찾아와 주셔서, 오늘도 여러분이 기도할 때 하나님이 직접 찾아와 주셔서 마음의 그 고통을 아시고 기도를 들으시고 어루만지시고 싸매어 주시고 보혈을 덮어주시고 치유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 그 오토바이 사고로 혼수 상태에 빠져 있는 아들을 놓고 어머니는 할 수 있는 게 없으니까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는 것밖에는 방법이 없죠. 그냥 눈물로 눈물로 사실 뭐 고쳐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는 것도 사치예요. 절규에 가까운 그 기도 소리를 제가 들으면서 같이 중보했을 때, 저도 뭐 앞이 막막하더라고요. 의사가 뭐 손 놓고 있는데 뭐 어떡하겠습니까? 그러니까 뭐 하나님의 치유의 손이 아니면은 저 어머니의 마음도 또 청년의 생명도 보장할 수 없사오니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의사도 못한다는데 주님이 안 해주시면 누가 고칩니까? 그렇게 해서 울고불고 부르짖으며 기도했습니다. 그러기를 보름이 지났어요. 여전히 혼수 상태였는데 또 부르짖고 또 부르짖고, 그 생명이 붙어있는 한은 희망을 갖는 거죠. 그렇게 부르짖기를 한 달여를 했는데 이제 장례 준비해야 된다라고 했던 그 청년이 혼수 상태에서 깨어나는 기적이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정말 사실 기도하면서도 야, 이거는 진짜 하나님이 아니시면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일인데 이 기적을 우리가 보겠나 했는데 진짜 기적이 일어났어요. 그 이후로 그 청년이 다시 정신이 돌아오고 그리고 그 상처난 부분들이 다시 회복이 되기 시작하면서 그 자국은 그대로 있어요. 뇌가 완전 이 머리가 함몰돼 가지고, 만져보면 이게 함몰된 게 이게 느껴져요. 훅 들어간 게. 그런데도 하나님이 치유하셔서 그 애절하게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하는 어머니의 기도를 들으시고 하나님은 긍휼히 여기사 죽어가는 아들을 살리시고 치유하시고 회복시켜 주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인생길에 정말 완전히 부서지고 무너진 그런 절박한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소망을 가질 수 있는 이유는 우리 주님께서 내가 너를 고쳐주겠다. 너의 부서진 마음 고쳐주겠다. 너의 무너진 육신을 일으켜 세워주겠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을 의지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주님의 보혈을 의지하면 우리는 얼마든지 다시 부서진 마음을 일으켜 세우고 무너진 육신을 다시 회복하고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 선하신 뜻, 온전하신 뜻을 이루며 이 땅 가운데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그와 같은 축복이 있는 은혜가 부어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